이 층 우리 빠른가?
음, 나 존나 빨라.
응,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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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
아,
아, 싸이가다.
아, 나, 그래?
없네. 딴 데로 내렸네.
밖에, 밖에 있다, 밖에.
내 앞에 있어, 내 앞에 있어.
리나 밖에?
일 층 정문으로 들어왔어.
바로 화장실에 같이 있어.
하나 기절, 이 층.
바깥에 있다, 리나에. 권총이야, 얘 지금.
그럼 내 앞에 여기 화장실에 라스트.
나 불 하나 갈게, 이거.
응. 어, 불 까면 끝나겠다 그냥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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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예. 파이어! 나와 이 자식아!
음, 뭐하냐, 얘는 여기서?
<laughs> 예.
야, 야, 잘하, 나한테 와. 차 박는다, 이거 잘하면. 나한테.
어, 우리 가.
아, 하나다, 이거 하나, 하나. 너도, 너한테 보일걸?
아. 내가 찐빵 만들어줄게.
한 피 삼십?
어, 호떡 만들어줄게. 기다려봐봐.
베리.
아, 잡았다, 잡았다.
뭐야? 야, 카고 쌌다 누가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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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법관 쪽에.
확인, 확인.
네.
아, 확인했다. 두 대, 두 대. 한 대 더.
스.
친구 어딨노?
어이 어이 친구 데리고 와라.
차, 친구 왔다.
왔다.
어, 위에 차.
오토바이 왔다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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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지켜야지. 그렇지. 찐빵이다. 미쳤다.
둘이야, 둘. 하나 더 있어. 알통집 일 층, 알통집 일 층.
또 있어. 그 앞에 이나오나. 필이야 필이야 피일.
일 층에 들어왔어?
어, 들어왔어, 들어왔어.
피일이야 일 그냥. 피 세바가 세대. 뭐야?
뭐야, 기절이야?
기절인데? 어이 개소리야.
그럼 다른 팀이다, 아예 이거.
이 층에 있네!
그럼 둘이었나 보다.
나이스.
내, 내,
이거 삼 번 세웠어, 삼 번 세웠어, 삼 번. 조심, 조심.
흑돼지.
얘네 최소 셋이다. 맨 오른쪽 기절 삼 번. 나도 차 타고 이거 한다.
이게
괜찮아요. 거기서 한번 봐주세요. 머리 위.
어, 왼쪽 간다, 지금 간다, 간다. 왼쪽으로 가.
가고, 가고 있어.
아래쪽으로 가는 중. 아래쪽으로 가는 중. 바로 앞에.
발 앞에 있을 거야.
봐줘.
나도 감. 안 보여.
저 있을 거야, 아마.
거기서 안 볼 수도 있어. 끝났고.
저 폭 뭐야?
아 너무 좋은데 지금 우리 분위기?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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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니, 늦어, 늦어.
가, 어?
차 멀잖아.
위에 좀 많아.
늦어.
어, 어, 어.
어, 잠깐만. 아, 나, 오, 오, 됐다. 오, 살았다.
어, 가, 가, 가.
온다 내 앞에.
세웠다. 아, 얘 개피. 아.
이거 차로 붙여줘도 돼. 내가 봐주고 있어. 붙여줘, 붙여줘. 그냥 자르한테.
짧게. 아.
아, 이게 세 명, 형. 다코미님 앞에.
세 명이다.
다코미님 앞쪽으로 오고 있어. 예, 잡고 해야 돼. 어, 그 형 오른쪽으로 뛰고 있어. 오른쪽.
응, 오케이, 알았어.
이걸, 아, 이걸?
발소리 나는데.
아.
좀 놈이 잘 쏘더라.
아. 애들 양각이다. 뒤에서 맞는 중.
연막 좀 가지고 났어요. 뭐 있다. 아이. 뛴 것 같은데 하나?
하나 더, 나도 봤는데?
음. 아,
아, 기절했네.
나이스.
어.
헐쿼드 보여주라고.
예. 잘못 들은 거 아니지? 차 소리 나지 않았나?
난 못 들었어.
들리긴 들린 것 같은데.
네, 아, 삼 번, 삼 번 쪽? 아, 이 차구나.
마구간, 음, 마구간 차다. 오른쪽에도 차, 차 소리 또 들린다.
아, 예, 봤네.
괜찮은 것 같아.
아씨, 애매하네, 이거. 잠기고 나서 쓰고 싶은데.
근데 저기 저기 봐봐.
안녕하요.
아, 이 새끼 죽었네. 아, 쟤가 엠케이였다.
아, 까비.
이거 알, 여기 집이 없는 것 같은데?
잠깐만, 사람 계산해 보면 없는데?
숫자상.
어. 콜라 계속 한 명? <laughs> 어, 안 간다.
어, 씨발.
붙어서 저마다 잡으면 되겠는데. 위험한 거.
차 탄다.
이거 숫자가 좀 안 맞는데?
어, 변태 새끼.
쟤도 막집사인데?
하나 가.
설마 얘가 경박사인가?
아, 막힌다, 진짜.
어.
아, 저거 또 있더라. 얘네 싸우는 소리가? 저 삼등만 잡으면 저기 있는 거 아니야? 아, 삼 대 일 대 일. 없나요?
일 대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이 새끼 두 개 깠어. 아, 미친.
이겼다. 왼쪽 나무까지 막 들어가면. 아, 맞네.
붙었다.
붙었다. <laughs>
나이스!
나이스.
와, 뭐야.
<laughs>
후!
야, 해줬구나.
와, 멋있다.
석티비.
석티비.
왼쪽.
와우 원데이 걸.